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 중국 대표 코인, 바로 이 트론코인에 대해서 다뤄드릴 예정입니다. 자, 최근에 트론코인 역시 좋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었는데요. 이 최고가를 갱신하면서 정말 높은 상승률이 나와줬었고, 현재는 조정받으면서 이 중립 구간까지 하락을 했지만 다시 비상하기 위해 여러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는데, 우선 이 트론의 창시자인 바로 이 저스틴 선이 준비하고 있는 이 프로젝트들과 실제로 출시한 것들로 인해 이 중국 코인들과 트론 생태계의 코인들이 모두 이 상승세에 시동을 걸고 있는 상황입니다. 우선 이 중국에서는 이 암호화폐 규제 즉 금지령이 있었는데요. 근데 최근에는 이 암호화폐가 전 세계적으로 이용자 수도 급격하게 많아지고 있고 이 우호적인 사람들도 많아지는 와중에 이번에 당선된 이 트럼프 대통령도 미국을 앞으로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우호적인 입장을 내비쳤죠. 자, 그런 트럼프가 직접 중국도 이 암호화폐 규제를 완화하기 위해 압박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, 이전부터 중국도 점점 암호화폐 규제가 좀 완화되는 분위기로 흘러가면서 이 중국계 코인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. 이 알트코인 순환매의 저스틴 선의 트론이나 또 비트토렌트, 그리고 저스트와 썬코인까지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 트론코인뿐만이 아니라 이 중국 코인, 이 저스틴 선의 코인들 급등 정보 전달해 드리면서 좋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그래서 이제 정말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기 앞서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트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100% 최소 100만 개 토큰 전송해 드리고 있고, 추첨을 통해 10분에게는 5천만 개 전송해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정말로 참여만 하셔도 최소 100만 개씩 보내드리고 있는 이 이벤트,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가지고 왔는데요. 자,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이런 식으로 100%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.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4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정말 크게 상승해줄 이 비트토렌트 코인 이렇게 참여만 하셔도 최소 100만 개 받아가셔서 이 공짜 수익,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, 앞으로도 제가 더 많은 이벤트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주시면 이 트론 코인과 비트토렌트 코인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까지 모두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바로 이 리플, 이 리플에서 저스틴 선이 함께 일을 진행했었는데요. 이 리플에서 나오고 독립적으로 만들게 된 회사가 바로 이 트론입니다. 그래서 이 리플을 똑같이 베껴서 만든 코인이 바로 이 트론 코인이라는 건데, 그래서 저스틴 선이 말하길 리플이랑 트론은 같은 코인이다, 뭐 똑같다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했고, 리플이 올랐으니 트론도 같이 올라야 한다 하면서 애초에 복사본 코인이게 같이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정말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국에서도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가 해제된다는 말이 나오면서 다양한 루머도 쏟아지고 있는데, 자, 이제 그래서 정말 중국 코인 불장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라고 좀 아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정말 다양한 중국발 호재가 발표가 될 텐데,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눈여겨볼 코인이 어떤 코인들이냐? 바로 이 트론 코인과 이 트론 생태계에 있는 코인들입니다. 이 트론이 인수한 비트토렌트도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계속된 상승이 나와주면서 150%가량 급등을 해줬었고, 트론 기반의 탈중앙 금융 플랫폼이자 역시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이 썬코인 또한 급등을 해줬습니다.
그리고 현재 트론 기반 DeFi 생태계 토큰인 저스트까지 함께 급등을 해준 상황인데, 그만큼 지금 중국 코인 시장에서 가장 핫한 이 트론 코인과 이 트론 생태계의 소식을 빠르게 접해보시고 더 뛰어오르기 전에 가장 저점에서 담아두셔야 이번 불장과 중국 불장이 시작하며 여러분들께서 더 큰 수익을 가져가실 텐데요. 지금 현재 이 트론의 창시자인 저스틴 선이 이 중국 정부와 협력하게 되면서 이제는 중국도 암호화폐 친화적 정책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적극적으로 어필을 하고 있고, 실제로 중국도 조금씩 변화를 맞이하면서 다양한 정책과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, 이 저스틴 선의 비트토렌트와 가장 크게 협업하면서 이 비트토렌트 코인을 중국 법정 화폐인 위안으로 이 디지털 위안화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이 비트토렌트도 스테이블 코인 출시를 앞두면서 이 완전히 수수료까지 없애고 출시한다라고 좀 밝혔고요. 1위안의 가치까지 크게 상승한다라고 봤을 때 지금 가격에서 얼마나 폭등하게 될지는 여러분들이 조금만 생각을 해보셔도 아실 겁니다. 자, 그러면서 지금 이 트론코인과 함께하는 신규 프로젝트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이와 관련된 내용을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에 더 많은 영상과 정보 올려뒀으니까 꼭 한번 시청해 보시길 바라겠고요. 혹시나 조금이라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트리라고 딱 두 글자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계속해서 새롭게 올라오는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면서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는 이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 무료 토큰까지 최소 100만 개 함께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사용하는 이 거래소에서 1만 달러 상당의 펀딩 보너스 쿠폰을 지급받았는데요. 1만 달러만 하나로 1,500만 원 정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거래소에서 한정된 수량으로 진행하는 1만 달러 펀딩 보너스 쿠폰까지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똑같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, 자, 이번에는 제 개인 번호로 이벤트라고 문자 주시는 선착순 10분에게만 알려드려서 어디 거래소인지 어떻게 쿠폰을 받아가는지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끔 빠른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